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어떤 건 들려? 이건가? 응. <laughs> 엄마가 왔으니.
야, 처음 방문하시는 거야.
아, 어떡해.
아, 야! 음, 한미 온 거 알았어요? 응? 한미 온 거 알았어요? 이게 이윤이 집이야? 응? 이윤이 집. 우와! 우와!
아우, 애기 집이 영 나오는 애기 집이네.
우와!
진짜.
이야!
어머. 아, 깔끔하게 정리돼 있다.
거실이 완전 이윤이 방이네. 야, 거실이 완전 이윤이 장난감 방이네. 우와! 깨끗하고. 화장실도 아주 깨끗해. 어휴.
변기도 깨끗해.
어, 예, 그니까 이, 이거 여기는 뭐야?
응. 여기 이제 내 방 겸 옷방 겸, 어.
여기가 여기가 네, 어, 네 냄새가 좀 난다.
약간 창고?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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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까지 들어올지는 몰랐는데.
어, 잠깐만.
오, 다 열어본다.
여기가 어, 여기가 이렇게 창고도 있고.
응.
흠 잡힐까 봐 되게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이때가.
어, 여기 여기가 쓸모가 있네.
어, 여기 좋아, 집.
음.